오랜만에 윈도우 업데이트나 확인해 볼까? 어? 이천사 버전이 나왔네? 네, 안녕하세요. 신월동헐크입니다. 누구나 쉽게 컴퓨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늘 영상은 윈도우 십 이천사 업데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어떻게? 다들 아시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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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플하게. 이 영상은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아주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으며 단 주의사항이 있는데 그건 영상이 끝날 쯤에 말씀드릴 거예요. 음, 뭐 영상을 끝까지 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laughs> 별거 아닌데 그래도 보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윈도우 십 업데이트 및 보안 항목에서는 아직까지 이천사 버전으로 선택 업데이트를 하지 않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서는 업데이트 프로그램을 배포하니까 첫 번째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버전부터 확인해 볼게요. 실행창 띄우고 WINVER 입력 후 엔터. 그러면 저렇게 버전이 나오는데 저는 천구백삼이네요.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더블 클릭하고 네이버 검색란에 윈도우 십 아이에스오 다운로드라고 입력하고 엔터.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웹사이트란이 보일 건데 윈도우 십 다운로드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홈페이지가 보이시죠? 클릭해 주세요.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로 바로 들어왔는데 지금 업데이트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저장이 나오고 바탕화면으로 저장해 주세요. 바탕화면을 보면 저렇게 프로그램이 보일 텐데 윈도우 십 업데이트 할 때 대표적으로 쓰는 프로그램이에요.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윈도우즈 십 업데이트 도우미 프로그램 실행이 되면서 안내 문구가 보이죠? 오른쪽 하단에 지금 업데이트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을 클릭해 주세요. 업데이트 준비 중이 보일 텐데 여기서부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한숨 자고 오셔도 될걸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인터넷 속도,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아무튼 저는 한 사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참고하세요. 자, 업데이트 준비 중이 다 끝났네요. 그러면 저렇게 다시 시작 시간과 지금 다시 시작이 보일 거예요. 말 그대로 시간 안에 자동 재부팅이 되니까 작업을 하고 있는 분들은 작업 내용을 저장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일단 지금 다시 시작 클릭할게요. 지금부터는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이라서 화질이 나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재부팅을 하면 보이는 것처럼 업데이트 작업 중이라고 보일 거예요. 여기서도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다들 커피 한 잔씩 하고 오세요.
이제 업데이트 마무리가 다 되었네요. 암호를 입력하고 바탕화면 진입할게요. 어, 바탕화면 진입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업데이트가 잘못된 줄 알고 걱정했는데 그냥 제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자, 이렇게 윈도우 텐 이공공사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마무리가 되었어요. 마무리가 되면 저렇게 최신 버전의 윈도우즈 텐으로 업데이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멘트가 보일 거예요. 그럼 버전이 확실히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Windows 정보를 보니까 버전이 바뀐 게 보이네요. 그리고 영상에서는 담지 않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데이터나 프로그램 등등 다 잘고 잘 되더라고요. 이제 두 번째 방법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방법도 비슷하니까 편안하게 보세요. 동일하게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 들어가고 소프트웨어 다운로드에서 지금 도구 다운로드가 있는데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고 저는 바탕화면으로 저장할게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있는 Media Creation Tool 이공공사라는 프로그램이 보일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윈도우 텐 아이에스오가 필요할 때 많이 쓰는 프로그램이죠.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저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하단에 동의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 피씨 업그레이드가 체크되어 있을 건데 그대로 놔두고 하단에 다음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저렇게 진행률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시간이 좀 걸리니까 다들 커피 한 잔씩 하고 오세요. 마무리가 되면 저렇게 설치 준비 완료 라고 문구가 보일 거예요. 오른쪽 하단에 설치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저렇게 파란색 화면이 보일 거예요. 여기도 시간이 걸리니까 기다려 주세요. 이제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이라서 화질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백 퍼센트 다 되고 재부팅하는 과정인데 핸드폰 용량이 부족해서 찍지 못했어요. 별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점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검은 화면에서 시간이 지나면 파란색 화면이 보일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파란색 화면이 나오면 또 기다려주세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업무 중에 하면 안 되겠죠? 이 점 꼭 참고하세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바탕화면 진입하기 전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바탕화면 진입했으면 끝났어요. 그러면 버전이 바뀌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공공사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네요. 영상은 길지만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그냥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실행하고 클릭 몇 번 하고 기다리면 끝이니까. 그리고 도입 부분에서 주의사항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컴퓨터 용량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진행하지 마세요. 윈도우 텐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마무리가 되면 C 드라이브에 윈도우즈 점 올드라는 폴더가 생겨요. 이 폴더가 이십이 기가 정도 용량을 차지하는데 용량이 얼마 남지 않은 컴퓨터에서 업데이트가 진행된다면 아무래도 윈도우가 깨질 확률이 높아지겠죠? 불필요한 데이터를 삭제하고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는 윈도우즈 텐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사진을 보는 것처럼 에러가 뜰 수도 있는데 저런 멘트가 나오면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백업하고 윈도우 텐 설치 유에스비를 활용해서 윈도우 텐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저 에러를 해결해 보려고 이것저것 시도해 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제가 실력이 부족한 것도 있고 그냥 윈도우 재설치가 더 빠른 것 같아요. <laughs> 시간이 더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예전에 일팔공구 버전으로 업데이트 할 때 데이터가 사라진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팔공구 버전 배포를 잠깐 중단을 했었어요. 물론 데이터가 중요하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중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런 사고가 본인한테도 생길 수 있으니까 꼭 데이터를 안전하게 백업하고 진행하세요. 정말 중요하니까 강조할게요. 이건 꼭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본인 컴퓨터가 처음 살 때보다 많이 느려지고 이상한 창도 많이 뜨고 특히 프로그램 관련 에러창이 심심치 않게 발생한다면 업데이트를 진행하지 마세요. 업데이트 하다가 윈도우 깨지고 블루 스크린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업데이트가 마무리되었어도 컴퓨터가 엄청 느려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수리센터에 맡기는 게 좋아요. 하드 점검부터 해보고 윈도우 상태도 별로라면 데이터 백업을 하고 윈도우를 재설치하는 게 좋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윈도우 텐 이공공사 버전 업데이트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어때요? 어렵지 않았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항상 초보를 위한 그런 영상 앞으로도 많이 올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신월동헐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